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을 찾기에 너무나 마음이 갈급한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는 것 같이 자신의 마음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마음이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슴은 열이 많은 짐승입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먹음으로 자신의 몸에 열을 식히게 되지요. 근데 여러분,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요, 더운 지역입니다. 건기와 우기가 분명히 뚜렷한 곳이기도 하지요. 1년에 강수량이 약 600mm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 우기 때 집중적으로 비가 오기 때문에 건기 때에는 사실 비가 오지 않고 또 땅이 말라서 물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건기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들에게도 고통스러운 일이었지요. 쉽게 갈증을 느끼는 이 사슴은 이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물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사슴이 물이 없이는 살 수 없듯이 자신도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가 없다라는 어떤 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1절에서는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이렇게 불렀지만 2절에 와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현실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냐며 눈에 보이지 하나님 나에게 보여달라고 이렇게 막 외치게 되지요. 하지만 시편 기자는 지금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 있을 때가 언제쯤일까? 이 얘기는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도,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마른 사슴처럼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이 시편 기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 42편 앞부분에 보게 되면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 마스길이라는 뜻은요, 교훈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훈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시다, 이런 표현이지요. 근데 이 시를 누가 지금 부르고 있습니까? 고라 자손이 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고라 자손. 학자들은 이 시의 배경을 두 가지의 것으로 봐요. 확실하게 이제 무엇이 옳은지를 잘 모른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의 견해는요, 고라 자손이 바벨론에 이제 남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온전히 제사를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소망하며 찬송한 내용으로 이 시를 보고 있는 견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라 자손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양하는 일을 담당했던 자손이 바로 이 고라 자손이었습니다. 이 고라는요, 레위 지파 사람이었어요. 고핫 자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도자였던 모세와 아론을 대적함으로 말미암아 땅이 갈라져 그와 대적했던 사람들이 모두 땅에 삼킴을 당하여 죽음을 당하게 되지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 고라의 반역에 동참하지 않았던 고라의 자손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죽지 않고 살아남아서 이 다윗 시대에 다윗을 돕는 용사로 활동하기도 했었고 성의 문지기로도 봉사를 하였고요. 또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맡았던 사람이 바로 이 고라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했는데 이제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그런 극한 상황 가운데 내가 언제쯤 하나님을 배우고 내가 언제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을까, 이 애타는 마음, 사슴의 피우를 하면서 간절히 시냇물을 찾는 그 사슴과 같이 내가 하나님을 갈망합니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견해는 다윗이 기록한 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요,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배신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쫓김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언제 다시 내가 예루살렘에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갈망하며 찬송한 내용으로 보는 견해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두 견해 중 무엇이 옳은지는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 고라 자손이든 다윗이든 지금 절망과 낙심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을 찾는 그 갈망함, 그 열정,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주위 사람들의 말로 인해 낙심을 하게 됩니다. 낙심이 뭘까요? 사전을 찾아보니까 사전적 의미로는요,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여 마음이 상함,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에 바라는 것이 있어요. 내 마음에 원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 내 마음이 몹시 상하는 것, 이것을 낙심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낙심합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지 못했을 때 낙심이 찾아옵니다. 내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지 못했을 때 낙심이 찾아와요. 내가 하고 싶은 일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내가 기대하는 일 내가 이루지 못했을 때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낙심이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낙심이 도대체 왜 오는가? 이 낙심의 본질을 생각해 보면 주변 사람들, 주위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나 기대감 때문에 우리가 더 많이 낙심하는 것 같아요. 부모의 기대치, 주위 사람들의 시선, 반드시 내가 좋은 직장, 좋은 대학, 좋은 배우자를 만나 결혼하고 좋은 집을 찾고 좋은 차를 사고 남부럽지 않은 성공을 이루어야만 한다는 어떤 이 강박관념 때문에, 사람들의 기대치에 내가 못 미치는 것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낙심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누구보다도 자신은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의 기대치, 나의 능력은요 한 80 정도밖에 안 되는데 사람들의 기대치는 100을 요구하는 거예요. 넌 할 수 있어, 넌 해야만 해 하면서 자꾸 나에게 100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니 노력하고 노력하고 하는데 그 기대치에 차지 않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지요. 수많은 사람들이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기 위해서 고군분투합니다. 어찌하든지 그 기대감을 충족시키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지요. 노력하고 애쓰고 힘들게 그 일을 감당한다고 최선을 다했지만 내가 바라던 만큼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 낙심이 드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외부에서 주어지는 겁니다. 내 자신보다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 때문에 낙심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 하는 얘기에 귀가 솔깃하고 영향을 많이 받으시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내 마음은 중심을 잡아야 된다라고 아무리 다짐하고 다짐하고 다짐해 보지만 옆에서 누군가 한마디 던지는 그 말이 자꾸 내 귀에 맴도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입니다.
잊어버리려고 해도 문득문득 그 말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을 힘들게 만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누군가 나를 비웃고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습니다. 쉽게 잊어버려집니까? 솔직한 마음은 잊으려고 해도 잊어지지 않는 거예요. 자꾸 그 상처가 되는 말을 자꾸 생각하고 자꾸 묵상합니다. 어떻게? 나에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나에 대해서 왜 이렇게 저렇게 이런 말 저런 말을 하고 다니지? 자꾸 이런 말을 우리가 묵상하고 묵상하니까 그 말에 빠져들게 되고 그 말이 우리에게 올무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지요. 시편 기자가요, 사람들이 종일토록 자신에게 하는 말로 인해서 낙심하게 된 거예요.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두 가지의 견해를 말씀드렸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고라자손, 하나님을 찬양하고, 포로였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내 하나님이 어딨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내가 있으면 니네 나라 망하게 하고 그 포로로 잡혀오게 하는 그게 무슨 하나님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낙심이 되는 거예요. 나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도 사람들이 종일토록 자신의 주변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만약 이것을 다윗의 상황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너 왕자리를 내 아들 압살롬이 배신해가지고 쿠데타를 일어갖고 너가 쫓김을 당하는데 그거 진짜 하나님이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을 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습니까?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괴롭겠지요. 심한 고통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좌절되고 절망되고 낙심이 되어서 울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과거를 생각합니다. 4절 말씀에 보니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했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했대요. 하나님을 다 같이 찬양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과 함께 기도하며 온갖 악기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감사했는데 지금 처한 형편 때문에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없다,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조롱하고 비난하는 얘기에 자신이 지금 처한 현실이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낙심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정말 우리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주변 사람들이 하는 그 이야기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서 우리는 낙심과 절망과 좌절 가운데 살아간다면 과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열심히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는데 사람들은 자꾸 우리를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너가 왜 예수님을 믿냐? 내가 전에 어떤 사람인지 내가 다 안다. 너만 예수를 믿냐? 왜 너는 그렇게 고지식하게 예수님을 믿냐? 좀 편하고 자유롭게 믿어라. 그렇게 믿는다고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그렇게 열심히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지금 내 꼴이 그게 뭐냐? 만약 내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다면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너의 가족들도 잘 되고 자식들 공부도 잘하게 돼야지 왜 이렇게 되는 것이 없냐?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숱하게 이런 말들을 듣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런 말들이 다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더욱 낙심이 되는 것은 함께 주님을 사랑하고 섬겼던 사람들이 하는 말 때문에 더 큰 상처를 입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주님을 사랑하고 섬겨도 지금 너의 형편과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가 정말 마음속에 깊이 상처로 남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은 끝까지 가봐야 되는 겁니다. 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욥은요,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죠. 근데 그의 삶 가운데 한순간에 자녀를 모두 잃어버려요. 한순간에 재산을 다 잃어버려요. 그리고 자신은 병을 얻습니다. 쫄딱 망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인지 내가 이렇게 됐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욥이요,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으로 자신의 몸에 그 가려운 것들을 긁고 있었어요. 그때 욥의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냐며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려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자기 편에 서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아내마저도 말입니다. 여러분, 욥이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낙심이 됐겠습니까? 주변에 있는 이야기가 다 낙심하고 좌절시키고 절망 가운데 빠지게 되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자신의 사랑하는 친구 세 명이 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와서 욥을 위로하려고 했는데, 와서 욥의 모습을 보니 이게 가관이 아닙니다. 이게 뭡니까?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야기합니다. 너가 하나님 앞에 죄진 게 있어. 그 죄를 자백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욥은요, 자신의 자녀들이 잔치를 베풀었을 때 혹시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있을지 모르니까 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를 드렸던 사람이 욥이었어요. 매일매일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하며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이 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자신의 삶을 인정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네가 잘못됐다, 네가 죄를 졌다, 네가 범죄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꾸 낙심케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꾸 외부에서 들려오는 이야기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뺏깁니다. 중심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낙심하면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은요, 어떤 주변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아주 든든한 반석이 되어서 흔들림 없이 요동하지 않는 그런 굳건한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분명하게 되면 어떠한 이야기가 삶 가운데에 주어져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묵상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내 말에, 내 마음에 상처를 주는 주변 사람들의 말은 곱씹고 곱씹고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하고 그것을 반복해서 묵상하고 어제나 오늘 1년 10년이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는 그 말을 묵상을 하는데, 어찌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그토록 묵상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계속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가리라고 믿습니다. 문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묵상하지도 않는 것이 우리의 삶의 문제인 것이죠. 어쩌면 묵상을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그때만 기억할 뿐. 여러분, 주변 사람들의 말을 되새김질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질했다고 한다면요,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이나 상처보다는 신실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승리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한 달 반 남았네요. 2022년이요. 어떻게 일독은 잘하고 계시지요? 왜 제가 이렇게 일독해라, 필사해라 얘기하겠습니까?
우리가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에 깊게 뿌리를 내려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묵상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이 되고 내 삶을 이끌어가게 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 사람들의 어떠한 말에도 빼앗기지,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가득가득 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지난 10월 26일 경북 봉화군 아연광산에서 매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무려 221시간 갱도에 갇혔던 작업자 두 사람이 구조된 뉴스를 여러분 다 보셨을 줄 믿습니다. 그들이 땅 속에 갇혀 있었을 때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죽음이 코앞에 있는 거예요. 엄습한 그런 죽음 앞에 얼마나 마음이 불안했겠습니까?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갑니다. 배도 고프고 물도 없고 이 상황 가운데서 누가 나를 구조하러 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삶을 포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제 죽었다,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지요. 그런데 그들은 가지고 있었던 커피 믹스로 자신의 삶을 버티기 시작합니다. 작업 전에 챙겨갔던 커피 믹스 30봉지를 가지고 갱도 위에서 떨어지는 물에 그것을 타가지고 먹었다고 하지요. 허기를 달래며 버텼다고 합니다. 커피 믹스에는요, 단백질, 지방질, 칼슘, 당질이 들어있어서 사람이 생존하는 데 있어서 가장 꼭 필요한 채소양의 그런 영양분이 담겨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암벽에서 떨어지는 물에 이 커피 믹스를 타가지고 간신히 간신히 삶을 연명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자판기를 많이 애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익은 얼마 남지 않습니다. 전기료, 재료 빼면요 얼마 남지 않습니다만 이것이 전액 선교헌금으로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드실 때는 혼자 드시지 마시고 다른 형제 자매들을 많이 꼬셔가지고 많이 사주시기 바랍니다. 동전을 넣지 마시고 지폐를 넣으시고 잔돈은 가져가지 마시고 다음 분이 마음껏 빼 드실 수 있는 이런 섬김과 배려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하지 않을까요?
삶을 연명할 수 있는 게 커피 믹스가 좋다는 거. 예. 여러분, 이 광부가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커피 믹스로 어쨌든 이 허기를 뭐 채워지겠습니까만, 어쨌든 최소한의 그 필요한 영양분을 채워가며 버티는 거예요. 그런데 가지고 있었던 랜턴에 배터리가 떨어지면서 이제 칠흑 같은 암흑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두렵겠어요. 그런데 그들이 삶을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발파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나를 구조하러 오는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아, 내가 살아야겠다, 버텨야겠다, 그들이 나를 발견할 때까지 내가 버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사면 초가의 상황일지라도 소망이 있다면 버틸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답답하고 암담한 순간을 맞이하곤 합니다. 사방이 꽉 막힌 칠흑 같은 그런 어둠 가운데 갇힌 것 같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찾아도 솟아날 구멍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여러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을 가져다 줍니까? 여러분, 우리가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5절 말씀에 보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시편 기자가 어디다 소망을 둔다고요? 하나님께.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소망을 두어야 합니까? 하나님, 나를 도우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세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었던 다윗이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사망의 그 위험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누구 때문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굳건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의 참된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다윗은 좌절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하나님께 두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을 물질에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요, 일확천금을 한순간에 얻을 수도 있지만 이것 또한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을 이 세상의 어떤 권력이나 출세, 성공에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대통령, 우리 꿈 어렸을 때 뭐 대통령이 꿈입니다. 대통령 됐더니 탄핵당하기도 하는 겁니다. 장관에 올랐더니 뭐 20일 만에 한 달 만에 쫓겨나는 장관도 있어요. 높은 자리에 올라도 한순간에 떨어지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의 모습 아닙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의 소망은 이 세상 물질이나 어떤 권력이나 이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둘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말을 무한정 받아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주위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자꾸 낙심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씀해 보십시오. 5절 다시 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지금 시편 기자가 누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를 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영혼아. 자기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는 게 아니라 내 영혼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을 저에게 적용해 보면 승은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스스로 얘기하는 겁니다. 승은아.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승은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냐? 너 왜 자꾸 낙심하냐? 왜 불안해하냐? 그러면 안 되잖아. 왜? 너의 소망은 이 세상에 있는 그것이 아니라 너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잖아. 하나님이 너의 참된 소망이시잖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우리 스스로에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만약 우리의 삶이 낙심이 되고 절망 가운데 빠질 때 여러분, 이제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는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승은아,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너 어찌 낙심하고 너 어찌 불안해하냐? 하나님이 내 편이잖아. 하나님이 아시잖아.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지. 여러분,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포커스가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낙심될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삶의 어려움이 닥쳐올 때 여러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 소망은 하나님께 있어. 힘내, 힘내, 불안해하지 마, 낙심하지 마. 이렇게 온전히 다른 사람의 말보다는 스스로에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주님을 바라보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오늘 5절 말씀 우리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